안녕하세요. 기타연구소의 기타리스트 신빈입니다. 자, 드디어 초보분들이 반드시 외우셔야 되는 통기타 기본 코드 20가지, 가장 많이 나오는 20가지, 이번 시간이 마지막 시간입니다. 앞에 4편까지 안 보고 오신 분들은 반드시 1, 2, 3, 4편 보시고 오세요. 1편부터 차근차근 제가 별 1개짜리 난이도, 2개짜리, 3개짜리, 4개짜리 난이도별로 제가 정리를 해둔 영상이기 때문에 그대로 따라오셔야 효율적입니다. 빨리 외워지시고 그리고 외우시기 편한 묶음으로 묶어놓은 영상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1편부터 차근차근 그 순서대로 외우시길 추천드립니다. 자, 이번 시간도 마지막 시간이니까 힘차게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B7이란 코드 하나 이제 마무리하시면 돼요. 네 손가락을 다 쓰는 건데 B7 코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B7. 자, 천천히 따라오세요. 자, 2번 손가락으로 5번 줄에 두 번째 칸 잡으시고 1번 손가락으로 4번 줄에 첫 번째 프렛, 자, 3번 손가락으로 3번 줄에 2번 프렛, 자, 새끼손가락으로 1번 줄에 2번 프렛 이렇게 잡으세요. 손가락들이 밀집되어 있죠, 이렇게. 자, 잡고 엄지손가락은 6번 줄 이렇게 살짝 꺾어서 뮤트 해주시는 거 기억나시죠? 뮤트법. 자, 이 상태에서 치면 자, B7 코드입니다. B7. 최대한 손가락들은 프렛 쪽으로 가깝게 붙이세요. 이런 식으로. 아시겠죠? B7 코드까지 쫙 정리를 해드렸어요. 지금까지 배웠던 20개 코드 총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천천히 한번 따라와 보세요. 자, 우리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코드들부터 쫙 정리해 볼게요. 자, 1편부터 쭉 잘 따라오셨던 분들은 요 20개 코드들 저랑 같이 한번 쫙 쳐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까먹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치는 거 보시면서 다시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첫 번째, 자, E-7, E 마이너, E 코드, E7, A 마이너, A로 시작하는 코드는 어떻다? 예, 6번 줄 뮤트 해준다. 이렇게 소리가 안 나게 엄지손가락으로 막아준다. 기억나시죠? A-7, A 코드, A7, D 코드. 자, D 코드도 엄지손가락 6번 줄 막아주시는 거. 그 다음에 D 메이저 7, D7, D 마이너, D 마이너 7, 자, 그 다음에 C 코드, C 메이저 7, C7. C 코드 계열들도 6번 줄 이렇게 mute 해주시는 거 기억나시죠? G 코드, G 메이저 7, G7, B7 코드 위에 거 6번 줄 막아주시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드디어 20개 코드, 기본 코드들 우리가 배워봤어요. 1편부터 차근차근 1편, 2편, 3편, 4편, 5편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모양을 외우신다. 아시겠죠? 모양만 일단 외우셔도 오른손으로 패턴 붙이면 그게 반주예요. 그래서 일단 이 20개부터 완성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배워야 될 코드들이 barré 코드라는 코드가 있어요. 미리 좀 예고를 해드리면 barré 코드는 기본 코드부터 일단 익혀놓으신 다음에 손가락에 좀 힘이 붙고 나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랄게요. barré 코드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일단 이 기본 코드, 통기타를 처음 배우시는 분들은 기본 코드부터 일단은 익히셔라. 아시겠죠? 그렇게 해서 요 20개 일단 정복해 보시기 바랍니다. 웬만한 곡들은 이 안에서 다 해결이 되시니까 자신감을 가지시고 쭉 한번 해보시기 바랄게요. 네, 화이팅 하시고요. 다음 barré 코드 편에서 또 찾아뵐게요. 화이팅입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감사합니다.